안녕하세요. 하준아빠입니다. 지금 신촌 그 연세암 센터에 와 있는데요. 그래도 큰 병원에 오니까 좀 긴장이 되긴 하는 것 같아요. 네, 사람들이 많아서 큰 소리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이제 엄청 많아요. 지금 이게 암병동에 있는 분들은 다 암 환자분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암 환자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놀랬습니다. 진료 시간은 12시인데 지금 11시 정도 도착해서 뭐 자료 등록하고 이것저것 준비하느라고 한 30분 정도 시간이 흘렀고요. 키오스크나 이런 거로 되게 잘 돼 있어요. 편리하게. 네, 그리고 즉각 즉각 이렇게 제가 도착해서 이렇게 도착했다라는 접수를 하게 되면 바로바로 전화 와서 자료들을 접수해 달라고, 네, 그런 연락도 오고 여러 가지들이 좀 편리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또 고민도 되기도 하고 합니다. 일단은 진료 후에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네, 오늘 연세암 진료를 다녀왔는데요. 연세암 진료를 다녀와서 좀 이제 집에서 저녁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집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는 나가서 찍을 만한 내용이 아닌 것 같고, 제가 이제 좀 생각을 좀 더 깊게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사실 이제 아직까지 지금 영상을 찍는 이 시간까지도 사실은 이제 정확하게 결정을 내리지는 못했는데, 이 결정이라는 부분이 제가 이제 항암 치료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머릿속에서는 사실 항암 치료에 대한 거부감이 사실 아직 좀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진료를 받으면서 제가 교수님한테도 여쭤봤던 것이, 교수님 그러면 제가 항암 치료를 받는 목적이 무엇입니까? 라고 물어봤는데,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암이 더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목적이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안에서 좀 의문감을 가졌던 게, 암이 더 진행이 되지 않게 하는 목적이라면, 내가 암을 치료하는 목적은 반대로 생각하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, 제가 듣기에는 그렇게 들렸어요. 그래서 분명히 이제 그 통계라는, 확률 통계라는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이제 의사들은 논하고 있기 때문에, 사실은 이제 정확하게 저한테 통계 뭐 수치라든가 이런 거를 알려준다고 하지만, 제가 받아들였을 때는 사실 그 확률적인 통계 안에서는 제가 항암 치료가 무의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됐고요. 그래서 처음 생각했던 대로 이제 기능의학의 도움을 받으면서 자연치유를 지금 목적으로 사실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사실 이런 기대감은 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항암 치료를 받지 않으려고 했던 첫 번째 이유는 일단은 처음에 진단을 받고 나서 저한테 얘기했을 때 제가 여명이 항암이 잘 받지 않으면 3개월에서 6개월이고 항암이 잘 받으면 1년 정도라는 얘기를 저한테 이제 했을 때, 잘 받지 않으면 3개월, 6개월, 잘 받으면 1년. 그러면 그 기간 뭐 차이가 크지 않는데 그게 나한테 의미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을 했고, 두 번째는 항암 치료를 받게 됐을 때 오는 부작용으로 인해서 그 남아있는 짧은 기간에 내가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뭐 운동이라든가 식단 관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아예 하지 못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또 그런 일말의 좀 두려움? 좀 두려움이 될 수 있겠죠. 그런 부분들이 지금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항암을 하지 않는 게 맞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바로 운동도 시작을 한 거고 식이요법을 시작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시간이 이제 2주 약 넘게 흘러왔는데, 오늘 진료를 받고 나니까 조금은 더 이제 그런 부분에서 더 깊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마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거나 이 부분으로 고민을 하셨던 분들도 꽤 많았을 거라고 봐요. 연세암에서 얘기하는 거는 임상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했지만 사실 기존에 있는 약도 이 평균이나 이 확률치가 낮은데 확률이 더 없는 임상을 한다는 거는 사실 저한테는 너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도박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은 사실 조금 생각해 볼 여지도 사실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오늘 또 30일 날 예약이 돼 있었던 암센터에서 전화가 왔는데, 간호사분이 전화가 오셔서 이만저만하니 예약을 좀 진료가 앞당겨질 수 있는데 진료를 예약을 앞당겨서 진료를 봐드릴까요? 라고 연락이 왔는데, 제가 그래서 오늘 있었던 일들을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저는 이러이러한 치료를 원합니다. 사실 저는 면역항암 쪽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. 아니면 지금 현재 이제 췌장암 환자들한테 항암을 투여하는 뭐 폴피리녹스라든가 아니 아브락산, 제마 요런 이 항암제의 용량을 좀 줄여서 제가 다른 부분과 병행할 수 있게 좀 사실 저는 타협점을 보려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그거는 제 생각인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부분을 들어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것 같은데, 일단 암센터에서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무조건 안 된다라는 식의 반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일말의 여지를 좀 가지고 7월 30일에 암센터 진료를 받아보기로 하고 약 일주일 정도간의 지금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에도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사실은 결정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고, 사실 이제 뭐 항암을 하겠다, 자연치유를 하겠다 여러 가지 이제 선택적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저는 자연치유를 선택을 하고 싶지만서도 사람이기 때문에 또 한편의 기대감은 또 분명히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치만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제 의지가 중요한 거고, 현재 이제 첫 번째 또 방향성이라든가 목표를 가지게 된 것이 일단은 치료를 하게 된다라면 제가 어떤 치료를 중점적으로 해야 되고 제가 어떠한 방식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지에 있어서도 그 과정 안에서도 중요한 치료들이 있는데 그 치료의 주된 목적을 뭐로 가져가야 할지도 충분히 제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이 대사질환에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이 미토콘드리아 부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, 이 보통 미토콘드리아가 무너지게 되면 이 몸의 질병들이 아무래도 이 특히나 암 같은 그런 질병들은 이제 더욱더 활성화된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뭐 논문이라든가 이 미토콘드리아 중요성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속적인 공부가 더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식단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방향성에 맞춰서 식단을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몸이기 때문에 제 몸의 컨디션이라든가 또 어떤 받아들이는 부분들은 제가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해서 어머니나 동생이나 와이프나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이 기능의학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힐라경 원장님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. 네, 촬영 도중에 저희 아들이 에어컨 타이머를 맞추지 말라고 찾아왔네요. 네, 어찌되었든 이 이제 제일 중요한 선택인 것 같고, 사실 이제 그 선택에 있어서 제가 후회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, 또 제가 선택을 했다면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려면 어떤 지속적인 또 공부도 필요할 것 같고요. 또 소위 말하는 그 치료에 대한 메커니즘, 그리고 제 몸에 대한 이해도, 이런 메커니즘들이 확실하게 정립이 되어야지만 제가 또 치료를 하는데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들어서 일주일 정도 좀 고민을 하면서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공부는 지속적으로 하고 또 그 공부하는 과정들에 대한 또 그런 정말 중요한 부분들을 영상으로 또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오만 가지 <laughs> 만감이 교차하고 있는데, 이거는 아마 이 암이라는 진단을 받게 된다라면은 수도 없이 교차하는 부분 같습니다. 이 수도 없이 교차하는 부분들을 이제 몸에서 익숙하게 받아들이기가 사실 쉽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는 생각보다 많이 받아들인 것 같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. 여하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